엑스알피가 지난 칠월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나 떨어진 상황이라 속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호재는 진짜 많은데 안 좋은 시장의 영향이 큰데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상당히 의미 있는 변화가 진행 중입니다. 거래소에서 대규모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선물 미결제 약정은 바닥을 치고 있죠. 공급 충격과 가격 바닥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크립토퀀트의 데이터에 따르면 바이낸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 수량이 이십육억 육천만 개 수준으로 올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을 전략적인 포지셔닝으로 해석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은 가격이 내려갈 것 같으면 코인을 거래소로 보내서 매도를 하지만 지금은 거래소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장기 보유 목적의 이동으로 보이는 흐름이죠. 이처럼 거래소에서 물량이 줄고 있다는 건 유동성 공급이 감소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공급이 줄어든 상황에서 수요가 급증할 경우 가격은 급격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죠. 즉 유동성 충격이 올 수 있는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로 들어오는 자금이 etf 출시 육 주 만에 십이억 오천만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게 고스란히 시장에서 엑스알피 현물을 사들이고 있는 건데요. 다른 종목 이티에프들이 겪고 있는 내다 팔거나 돈이 안 들어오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거래소에서 엑스알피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요가 계속되기 때문이죠. 결론적으로 현재 가격 조정은 시장 전반적인 약세 흐름일 뿐이지 엑스알피의 매도세가 특별히 강화됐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오히려 거래소에서 빠져나가는 물량과 꾸준한 etf 유입을 보면 지금은 단기 가격에 흔들리기보다는 고래들과 기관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지를 살펴야 할 시점이죠. 한편 요즘 클래리티 법안이 엑스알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엑스알피에게 매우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엑스알피를 이십 퍼센트 이하로 줄이는 숙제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걸 다오나 전략적인 분산 방식으로 풀면 탈중앙화 네트워크로서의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장기적으로 기관 자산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올해 초에 엑스알피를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포함하자는 얘기가 잠깐 나왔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당시 제일 큰 걸림돌이 뭐였냐면요. 리플이 엑스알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렇게 중앙화된 걸 국가가 비축할 수가 있냐는 반론이었습니다. 그런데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고 리플이 보유량을 이십 퍼센트 이하로 줄이면서 나머지를 다오나 커뮤니티에 분산하게 된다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진짜로 탈중앙화됐다고 인정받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미국 정부가 엑스알피를 국가자산으로 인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컸던 장애물이 하나 사라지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법적인 분류입니다. 클래리티 법안이 엑스알피를 상품으로 확정하게 되면 이제 엑스알피는 금이나 석유처럼 전략적 자산으로 분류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집니다. 증권은 국가 비축 대상이 될 수 없지만 상품은 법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문제없이 보유할 수 있거든요. 만약 내년에 트럼프 행정부가 다시 암호화폐 친화 정책을 밀고 나간다면 엑스알피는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에 이어서 전략적 자산 후보로 떠오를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리플이 이미 갖고 있는 오씨씨의 은행 라이센스, 그리고 전세계 결제 네트워크인 리플넷까지 더해지면 엑스알피는 누구나 갖고 싶은 코인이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단순히 디지털 금이라면 엑스알피는 진짜로 국제 결제 시스템에 활용 가능한 자산이 되는 거죠. 즉 미국 정부가 달러 패권을 유지하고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을 찾는 과정에서 엑스알피는 실질적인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핵심입니다. 리플이 보유량을 다오 중심으로 분산하게 되면 더는 민간 기업이 토큰을 좌지우지한다는 비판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엑스알피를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하자는 논의가 훨씬 설득력을 얻게 되는 거죠. 지금은 시장이 약세 흐름을 타고 있어서 엑스알피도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지만요. 큰 그림을 보면 내년에는 엑스알피에게 아주 의미 있는 변화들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규제가 더 명확해지고 탈중앙화도 실제로 완성되면서 기관 채택이 본격화되고 심지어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의 논의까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테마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갖고 계신 종목들 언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거의 소통방에 연결돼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일 대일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준비하고 녹음하는 시간 아니라면 웬만하면 답변 드립니다. 자, 저희 소통방에서는 클리어풀 일 차 수익 실현했고요. 오전에 매수했던 플록 현재 이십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마찬가지로 나오는 시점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 계시죠? 영상 하단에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